자, 합성함수 그래프 라인은 분명히 좀 약간 함수에 대한 개념이 조금 부족하면 멘붕이 오는 라인이긴 한데, 쌤이 뭐 쉽게 맞추는 법에 대한 설명은 한 적이 있는 것 같아. 먼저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로 정식으로 이제 합성을 시키려면 범위를 이제 잘 구별을 해주면 되고, 거기에 따라 y 값을 새로운 정의역으로 그래프를 잘 그려줘야 돼. 전 선생님 지금 뭘 그릴 거냐면, 지금 축을 그리고 그래프가 이제 밑에 있는 보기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려볼 거야. 자, 그러면 먼저 그래프의 범위가 좀 나뉘지, 여기. 즉 마이너스 일의 좌측을 그려볼 거야. 그러면 얼마야 다? 일이거든, 일. 그러니까 이 값이 일이 된다라는 뜻이지, 일. 맞지? 그러면 에프 일은 뭐냐 이거야. 에프 일. 에프 일을 봤더니 요 자리에 있거든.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소리야. 마이너스 일의 좌측에서는 마이너스 일이 된대, 이렇게 그래프가. 그치? 자, 그 다음에 범위 보자. 마이너스 일에서 딱 일 사이까지 그릴 건데, 자, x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로 변하는 동안 에프엑스의 변화를 보자고. 왜냐면 이 에프엑스가 새로운 정의역 x값처럼 쓰일 거니까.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변화는 일에서 마이너스 일로 쭉 떨어지고 있어. 일에서 마이너스 일로 쭉 떨어지고 있다고. 그게 여기에 대입이 되는 거야, x값처럼. 즉 에프 일에서 마이너스 일로 대입이 되듯이 이 구간 안에서 그릴 거라는 소리야. 에프 일, 에프 일이 뭐지? 마이너스 일이었거든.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일이거든. 일. 일. 그러니까 실제로는 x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이 대입이 되는데 에프엑스가 반대로 변하고 있잖아. 일에서 마이너스 일로. 그게 요 자리에 대입이 될 거니까 합성함수의 극한은 아니 아니 <clears throat> 합성함수 그래프는 어, y값을 새로운 정의역처럼 대입을 다시 시켜보는 거야. 그래서 일부터 마이너스 일로 대입이 되듯이 이쪽 방향으로 그려질 거란 소리야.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 되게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의 오른쪽, 일의 오른쪽을 그려볼 건데 <clears throat> 일의 오른쪽은 함수값이 계속 얼마야? 그냥 마이너스 일이거든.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래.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계속. 그지? 에프 마이너스 일은 뭐냐면 일이야, 일. 그렇지. 일. 계속 일이 돼야 된다라는 소리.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걸 찾아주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지. 자, 다시 한번 이에 접근해 보자. 범위를 나눠서 식을 대입하는 것도 좋지만 어, 그럴 시간이 생각보다 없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자, 먼저 새로운 정의역이 될 게 에프엑스야, 얘. 그러면 이 에프엑스의 범위로 양분을 하는 거야, 지금 그래프는. 지금 이를 기준으로 범위가 나뉘어 있고 어떻게 그려질까 이제 고민을 해보자. 먼저 이 일의 좌측, 일의 좌측은 에프엑스가 계속 얼마야? 일이거든. 얘가 일이거든. 그러면 이쪽 방향은 뭐를 그려야 되냐면 지 이를 그리면 되는 거야. 그냥 계속 일이니까 이게. 그럼 지 이를 읽어볼랬더니 지 일은 일이거든. 함수값을 따라가서 읽어봤더니 일이 계속 그려져야 되는 거지. 요렇게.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이쪽을 그릴 건데, 이쪽을 계속 얼마야 함수값이? 삼이거든. 삼. 이 값이 삼이란 소리야, 요 값. 그러면 지 삼을 계속 그리면 되는데 지 삼은 일이거든, 똑같이. 그러면 일 오른쪽을 그릴 예정이었는데 계속 일이래, 여기도. 요렇게 그려지는 거지. 요렇게 채워지면서. 그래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찾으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된다라는 소리야. 자, 오백팔십팔 번이야. 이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다양한 그래프의 형태를 계속 연습을 시켜줬는데 한번 보자. 또 에프엑스를 보고 하는 거야, 항상. 범위가 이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나뉘고 있어. 영에서 이분의 삼까지구나. 그리고 이분의 삼에서 삼까지를 나눠서 그릴 거야. 그러면 축을 대충 잡아놓고 그려보도록 하자. 아, 축이 이렇게까지는 좀 필요가 없긴 하네. 음.
우측만 조금 잡아주면 되는구나. 자, 그래서 이제 영에서 이분의 삼까지 그릴 예정이야. 지금 영에서 이분의 삼까지. 자, 여기서 딱 이 구간까지 그릴 거야. 그런데 에프엑스의 변화는 어떻게 되고 있냐를 봤더니 에프엑스는 영에서 삼이 되는 거거든. 이 값에 따라서 에프엑스는 영에서 삼이 된다고, 이 값이. 그래서 g 영에서 삼이 대입되듯이 이 값이 변하고 있잖아, 지금. 에프엑스가 영에서 삼이 되고 있는 거니까. 아니면 좀 헷갈리면 이렇게 밑에다가 다시 적어놔. 음. 에프엑스가 x값이 영에서 이분의 삼이 되는 동안 영에서 삼이 되고 있구나 라고 적어 놓으면 돼. 그럼 지엑스는 실제로 이 에프엑스가 여기에 대입이 되는 거니까 지 영에서 삼이 되게끔 그리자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지 영에서 삼이 어떻게? 그래프가 영에서 삼까지 대입이 되면 이게 그려지거든, 이게. 이 그래프를 똑같이 그리면 돼, 똑같이. 단 비율은 좀 달라질 수는 있어. 이렇게 그려질 거라는 소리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x값이 이분의 삼에서 삼으로 변하는 동안 에프엑스는 오히려 반대로 삼에서 영으로 떨어져. 그러면 이 삼에서 영으로 변하는 값이 새로운 정의역으로 지엑스에 대입이 될 거야. 이렇게. 그러면 삼에서 영으로 대입되듯이 그릴 거라고. 지 삼은 삼이고 아까 그렸던 그래프가 오히려 삼에서 영으로 대입되듯이 그리니까 이렇게 반대로 떨어지는 형태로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찾아주면 이제 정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지. 이렇게. 자, 오백팔십구 번이야. 오백팔십구 번 해보도록 하자. 먼저 기역부터 보면 얘는 역함수 그래프가 좀 필요하긴 하는데 이거는 합성을 할 때마다 이 굴곡이 두 배씩 증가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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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할 때마다 두 배씩 증가해 이게. 그런 것도 대략적으로 기억은 해놓고 그냥 간단하게 먼저 에프 일은 여기다 일 대입해야 되잖아. 그럼 에프 일은 이지. 그러면 에프 이를 계산하면 되는 거지. 얘가 이니까 에프 이를 다시 대입했더니 영이 되네. 기역은 맞아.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x가 되는 모든 실근의 개수가 두 개냐라고 하고 있어. 즉 y는 에프엑스와 y는 x를 그려주면 되는 거야. 어. 아니면 얘를 연립을 직접 해봐도 되고. 근데 연립까지는 안 할게. 에프엑스가 그려져 있는 그래프 위에 y는 x인 영 콤마 영과 사 콤마 사를 지나는 이 반듯한 직선을 그리면 되거든. 그럼 만나는 점이 두 개 정도 보이지? 여기랑 여기 두 개 정도 보여. 그러면 그 x값이 두 개 정도 나오네, 실제로. 사도 하나 있고 이 값은 뭐 구하려면 구할 수는 있겠지. 대략 이분의 삼 같기는 해. 이분의 삼. 아니면 함수식에다가 뭐 이렇게 연립을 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에프엑스랑 어, x가 같다라고 해보면 여기는 x는 사가 나오기도 하고, 또 얘가 원래는 음수였던 부분이 그래프가 올라갔거든. 그래서 부호를 반대로 해보고 얘랑 연립을 해보면 삼 엑스는 아 삼분의 사구나. 이렇게 넘겨짚으면 안 되구나. 삼분의 사긴 해. 뭐 구체적으로 찾으라는 말은 안 했으니까 문제를 틀리게 하진 않을 거야. 자, 그래서 요건 어떻게 해결했어? 그냥 에프엑스가 x라고 주거나 얘가 음수일 때도 가정해보고 x랑 연립을 해보거나 했지. 아니면 선생님처럼 y는 x 그래프를 그려보면 돼. 자, 그래서 이제 니은도 맞았어. 디귿을 가보자. 디귿은 방금 f 삼분의 사가 삼분의 사였지. 또 f 사가 사였어. 그러잖아 방금. 맞지? 어. 이거 두 개의 해를 찾아놨잖아, 니은에서. 그러면 이러한 식이 성립이 되려면 요거 보이지? 요거. 요거. 이렇게 같을 때가 언제냐라는 건데 이 에프엑스라는 놈이 삼분의 사일 때도 되고 또 에프엑스라는 놈이 사일 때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줘야지. 그러니까 이 값 자체가 삼분의 사일 때 진짜 같잖아 지금. 그리고 이 값이 사일 때도 진짜 같고 서로. 에? 그래서 실제로 합성을 안 시켜보고 이제 이 그래프로 마무리 지어도 돼. 그러면 삼분의 사일 때는 에프엑스가 어디쯤이냐? 삼분의 사가 이제 여기 지울게, 필요 없으니까. 삼분의 사는 요쯤에 있잖아, 요쯤에.
그러면 실근이, 실근이 뭐가 있어? 실근이. 이값 엑스 원, 이값 엑스 투가 있겠지. 그런데 이제 그래프의 느낌상 엑스 원과 엑스 투의 중점이 이잖아. 그래서 엑스 원과 엑스 투를 구할 필요도 없이 사라는 걸 알게 되고, 이번에는 에프엑스가 사가 될 때, 사가 될 때. 값이 두 개 보이지. 영이랑 사일 때 같지. 여기가 영이랑, 아, 여기지. 영이랑 사일 때 같아. 그래서 이제 근이 두 개가 더 찾았어. 영하고 사. 그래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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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더해주면 그냥 사 더하기 사를 해도 되겠지. 그래서 실근이 합이 팔이 되는 거지. 정답은 이제 오 번이 되는 거지. 조금 어려운 라인이긴 해.